어, 왔다.
방금 났다.
양강열 C가 왔다.
오! 왜 이렇게 잘 돼?
한조?
한조 있네.
네, 음파 꽂혔. 아, 한조 할걸, 나도. 야, 호그 해단데. 아, 호그래. 솔저. 무슨 구라핑이냐, 이거.
아, 뭐, 씨발, 어, 씨발.
아야, 이거 한조 막 쓰면 그냥 맞는다.
와이씨, 디바가 피해.
저거 딸핀데, 저거?
아, 씨발!
와, 호그 저기 안 죽는다고? 와, 말이 되나?
아, 야, 싸발 힐 왜 옆에 있는데 안 해?
빨리게 바꿔야지.
어.
와! 아, 불사 겁나 짜증나네.
미안, 미안, 미안.
아니, 거기 살리다가 한조한테. 아, 싸발 저 새끼.
지는 건 질색인데.
뛰어와, 뛰어와, 뛰어와.
뛰어가고 있어.
아!
하,
더럽게 안 죽네.
아, 싸발, 꺼.
비벼, 비벼,
솔저 개피.
비벼.
진짜 오지게 안 죽네.
아, 솔저 반피.
뭐야, 이거.
어, 이걸 끌려?
에반데?
아, 어, 뭐야.
야, 한조?
아, 기껏 살려줬더니.
한조.
근데.
죽었어.
수면총 맞았어.
아, 딸피
야, 나 금방 먹을게. 좀만 기다려봐.
가자, 가자, 가자.
솔저 반, 솔저 반. 아, 저 바티는 뭐 살아나서 인기를 하네?
아, 나 해줘야 될 것 같은데?
어, 아, 말하지.
아, 살릴 수 있냐?
솔저 딸피, 솔저 딸피.
더 라이브.
<laughs> 멍청.
뭐야, 이 호그는?
와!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바티 잡았다.
까불어 제끼지 말고 좀.
아, 한조공 있어.
어, 가자.
무빙?
가자.
야, 불사!
아, 불사, 불사. 애들 근데 다 딸피, 다 딸피.
아, 둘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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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까.
아, 불사. 라인한다.
나 환자 안 살린다?
아, 뒤에 호그.
피해줘.
소공.
아, 저거.
아, 어, 아, 싸발, 저, 반피, 아, 싸발. 아, 이 새끼, 아.
아, 이걸 주방이?
<laughs>
저 이거 보여줘.
아티스트 개피.
어, 컷. 나이스.
나이스. 오케이, 이겼노.
10분.
너 요즘 한조로 트랙 개잘 맞춤?
1대 0.
아, 왜 여기야?
안 되다.
다들 생명보험 들었지?
아, 우물하고 싶었는데.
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.
서로 화면 아. 아.
<laughs>
<laughs>
내가 늘 말하지만 우리 멤버로 그거 하면 싸움 나서 단톡방 터져.
야, 그건
맞아. 우선 귀는 아플 듯.
아이, 그 정도야?
다 나 아니라고밖에 안 할 듯.
그때 가슴 제일 웃겨. 아니,
저
난 단독에
들어가봐.
피해네.
나 한 번도 안 해봤어.
해본 적 없다.
와, 나 죽어.
아, 싸발.
메르시 한 대.
아이, 싸발놈이 아까부터.
아, 진짜 케어 너무 잘해주는 거 아니야?
아이, 윈스턴 필.
케어해! 어, 나이스.
왜 살림?
야, 오른쪽에 안 오자.
아, 싸발. 아, 좋겠다. 메이 같이 온다. 아, 싸발.
그건 안 된다.
어, 상대 하나 진짜 피해. 와, 이게 안 죽는다고?
아, 이게 안 돼.
호그 초계피.
아, 솔저 너무 딱.
컷. 메르시 컷. 한쪽에, 아, 솔저 개피. 어디 갔어, 솔저. 따라가자.
나 이제 파란 메이 튀었다.
어쩌고.
아, 개잘해, 미친.
아,
아, 그럼.
와, 진짜 대파한테 투사 많이 했다.
나 한쪽, 한참만 말해.
싸발, 싸발, 싸발. 주, 큰일 날 뻔했네.
야, 우리 호그 보고 상대 호그인 줄 알고 쏠 뻔해.
어?
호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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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호구.
야, 앞에 애들이 없다.
갑자기?
아, 메이밖에 없어, 메이밖에.
야, 이 새끼 못 들어갔어.
아, 드레이 때문에 졌다, 이거.
우리 팀 뭐해?
아, 뭐해.
아, 걔 있었다.
아, 뽕을 왜 줘?
아.
아무도 없는데.
어, 죽었는데.
메르시.
메르시 죽음.
저 메르시는 뭔데?
아, 메이밖에 없는데 뽕을 주냐고. 아, 우리 아나 트롤이네. 아.
<laughs> 아, 솔 잡았다, 솔 잡았다.
아, 메이, 아, 메이 반피.
아, 소월없, 제발.
아우, 개 아파, 씨.
뽕, 솔저, 자판.
솔저 다 뺐다.
다 죽어 왜?
아, 자리야, 딸피도 있어. 앞에.
훈련할 때
솔저만 잡아야겠는데 이거? 다른 애들을 무시해도 되겠.
그러니까 솔저 너무 없다.
힐 받네.
솔저만 잡으면 되겠다.
파란 쓰레기가 어떻게 그렇게 세졌지?
아니야, 죽으면 안 되는데 너 가만히 좀 살아있을래?
저거 먹어서 이제 좀 쓸만해졌잖아.
버프야? 너무 어렵던데? 템퍼 좀 있는 게 낫던데.
아, 미쳤다.
<laughs> 쟤 뭐해?
단독 잡는 것 같은데.
야, 야, 왼쪽 가지 마라.
아나피 아나피 아나피.
애들 다 딸피, 애들 다 딸피. 야, 자리야,
그냥 한 번 더 죽이지 뭐.
그래, 루시우 했어.
어 살려 안와 또 죽이지 뭐.
그래, 루시우 했어.
와 진짜 존나 오래 살아있었다. <laughs> 저 위에서. 야 저 햄찌 필.
나이스.
한 대 때려놨는데?
맞아.
나이스.
다시 모아 임마.
아싸, 메르시 또 죽었고.
쟤 왜 파이터 레벨을 못 치냐?
아!
야, 이거 깨!
아!
메이크업. 자리 아까.
자리야 딸피.
아!
아니, 뭐야, 이거.
그래, 봐. 그래, 봐. 안녕하세요.
트레 한 대.
따다따다따다.
메이 한 대, 메르시 한 대.
저 순간 저렇게 불러봤자 뭐.
따다따다따다. 따다따다.
거점에 레킹볼.
따다따다따다따다.
미친놈인가?
딸피, 딸피, 딸피. 진짜 피한대.
죽였어.
맞아. 저리 가 그래. 나한테 붙지 마.
야, 힐 줘라.
나노카.
다필, 다필. 피, 살고 싶다.
아, 한조 개잘함.
다 나갔다.
<laughs>
까비.
아, 위험해. <laughs> 아, 진짜.
다카슈.